으로 나눠집니다. 1장부터 39장 전반부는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40장부터 66장까지는 위로와 소망에 대한 내용이 주 내용입니다. 그래서 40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핸델은 이 이사야 40장 1절 말씀에서 큰 위로와 힘을 얻고 그 유명한 메시아라는 곡을 작곡했다고 합니다. 그는 말년에 건강도 좋지 않았고 많은 빚까지 지게 되어서 완전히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핸델의 시대는 끝났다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추운 겨울날 길거리를 방황하다가 집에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찰스 제넨스라는 친구가 가사에 곡을 붙여달라고 원고를 보내온 것이었습니다. 그 원고 표지에는 이사야서 40장 1절 말씀이 적혀 있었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 원고를 열어보니까 이사야서의 말씀들로 가득 차 있었다는 거죠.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버림을 받았다. 그는 자기를 불쌍히 여겨줄 사람을 찾았건만 그럴 만한 사람이 없었다. 그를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 외에는 이라는 그런 내용들이 주로 들어있는 내용들이었습니다. 핸델은 친구가 보내온 그 원고를 읽는 동안에 큰 위로와 감동을 받게 됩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이 곧 자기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처럼 느껴진 겁니다. 그를 사로잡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 후 그는 추위와 배고픔도 잊어버리고 24일 동안 오직 작곡에만 매달렸고 마침내 메시아라는 위대한 곡이 탄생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시간 핸델에게 임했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는 하나님의 위로가 사랑하는 성도님들께도 동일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절망에 빠져 있는 남왕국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주는 내용입니다. 이사야가 이 말씀을 전할 당시 남왕국 유다 백성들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은, 북왕국은 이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했고 이 남왕국 유다 백성들은 동족인 북왕국이 처참한 일들을 당하며 멸망당하는 것을 생생히 지켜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곧 자기들도 같은 일을 겪게 될지도 모른다라는 불안과 공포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마치 지금 우리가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것만 같습니다. 언제 어떻게 바이러스가 우리가 사는 동네에, 지역에 침투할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히스기야 왕 때에는 앗수르의 산헤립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포위 공격을 당해서 남왕국 유다가 거의 멸망 직전에 간 적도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만 어려웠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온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가 이제는 완전히 끝났다라는 패배 의식 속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선지자 이사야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와 소망을 줍니다. 오늘 본문 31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며 독수리가 하늘 높이 솟아오르듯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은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위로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말씀은 10년 전에 제 딸아이가 소아당뇨 진단을 받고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 제일 저에게 위로가 되고 의지가 되고 힘이 되었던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오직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소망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사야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유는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의 소망을 두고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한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에게 소망을 둔 적이 있었습니다. 이사야가 활동을 시작할 때 이 왕 웃시야라는 사람이 죽던 해였는데요. 이 웃시야 왕이 죽자 모든 백성들이 큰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웃시야 왕은 남왕국 유다를 50년 이상 다스리면서 태평성대를 이루게 한 왕이었습니다. 그런 왕이 말년에는 잘못된 정치를 하면서 백성들을 실망시켰고 결국 문둥병에 걸려 죽고 맙니다. 웃시야 왕 이후에도 여러 왕들이 있었지만 그 왕들도 백성들에게 참 소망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울 때마다 의지하던 곳이 또 한 군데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애굽이라는 강대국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애굽도 더 이상 의지할 만한 강대국이 아니었습니다. 이빨 빠진 호랑이라는 말이 있듯이 애굽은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울 만한 힘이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애굽은 더 이상 의지할 대상이 아니었고 남왕국을 호시탐탐, 이 앗수르라는 나라는 남왕국을 호시탐탐 누리는 나라였고 저 멀리 새로 일어나고 있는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우방인지 적국인지를 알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즉각적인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랫동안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졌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더 절망합니다. 이제 우리는 누구에게 소망을 가져야 하는가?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하여 가졌던 실망감을 지적하면서 그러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백성들을 책망합니다. 오늘 본문 27절에 야곱 백성아, 너희가 어찌하여 불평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아, 어찌하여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나의 어려움을 모르고 계신다, 내 하나님께서는 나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무시하신다라고 하느냐? 그리고 29절에 여호와께서는 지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약한 사람에게 능력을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사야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지 그 이유들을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했던 우상들은, 다른 우상들은 모두 허무한 것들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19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죠. 우상은 목공이 그 형상을 만든 다음에 금속 세공기술자가 그 위에 금을 입히고 은사슬을 걸친 것에 불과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24절에 보니까 또 다른 우상이었던 이 세상의 통치자들은 식물처럼 심겨지기가 무섭게, 씨가 뿌려지기가 무섭게, 그리고 그 가지가 흙 속에 미처 뿌리를 내리기도 전에 바람에 날리는 겨처럼 하나님의 입김에 의해 날아가 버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사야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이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의지했던 다른 우상들은 모두 허무한 것들이기 때문이라고 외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그러한 우상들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창조주시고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25절에서 26절에 거룩하신 분 곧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겠느냐? 누구를 나와 견줄 수 있겠느냐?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봐라. 누가 이것들을 창조했느냐? 그분께서 모든 별들을 하나씩 이끌어내시며 각각 그 이름대로 부르신다. 그분은 매우 강하시고 능력이 많으셔서 그 이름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으신다. 그리고 28절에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여호와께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며 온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시다. 주께서는 지치지도 않으시고 피곤해하지도 않으신다. 아무도 주의 크신 지혜를 알지 못한다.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의지하는 자들에게 새 힘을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말을 합니다.
오늘 30절에서 31절에 아이라도 지치고 피곤해하며 젊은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며 독수리가 하늘 높이 솟아오르듯 올라갈 수 있다. 그러한 사람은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광야와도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우리들은 이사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아마 지금이 그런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우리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어려움을 지금 우리는 겪고 있습니다. 첫째로 북왕국이 멸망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자기들에게도 이런 일이 닥치면 어떻게 하나 하면서 두려움에 빠졌던 남왕국 백성들처럼 우리들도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들로 인해서 앞으로 우리들에게 닥칠지도 모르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미리 생각하고 걱정하면서 두려움에 빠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 걱정 없이 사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한인사회에도 확진자가 발생했다라는 이야기를 지난주에 소식을 듣고 우리는 더욱더 우리에게 점점 점점 이 바이러스가 가까이 오고 있구나 하면서 두려움에 떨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가뜩이나 힘든 비즈니스로 인해서 살아가는 것도 힘든데 수없이 쏟아지는 카톡들, 유튜브 영상들이 우리를 더 불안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지난주 우리 교회에도 웃지 못할 해프닝이 있었죠. 지난 목요일 한국신문에도 그 내용이 다뤄졌었습니다. 베다니 교회 주차장에서 성도 한 사람이 사회적 거리 6피트를 유지 안 해서 400불 벌금을 경찰로부터 받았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 내용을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경찰서에 전화까지 했습니다. 근데 메릴랜드는 그런 법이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베다니가 우리 교회인지 아니면 다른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 다른 곳에 있는 <coughs> 베다니인지 확인도 안 하고, 심지어 제가 아는 분들도, 가까이 제가 아는 분들도 저에게 확인도 없이 쉽게 쉽게 그 내용을 퍼뜨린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불안하니까 확인도 해보지 않고 무턱대고 카톡으로 복사하기, 붙이기, 보내기 버튼을 누르는 겁니다. 좋은 의도에서 조심하라고 보낸 거니까 괜찮다, 실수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옆에 있는 베델교회가 그런 생각 때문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 교회 교인이 확진된 것도 아닌데 주정부의 가이드라인을 안 따른 것도 아닌데 꼭 그런 것처럼 퍼뜨려서 쉽게 쉽게 퍼뜨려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님들도 오해를 당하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당신도 한번 검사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 교회 다닌다면서 하면서 얼마나 힘들어하시는지 모릅니다. 이 모든 일들이 우리 이면에 큰 불안감과 두려움이 존재하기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재기 하는 것도 같은 이유일 겁니다. 얼마 전에 미국의 휴지 사재기, 물 사재기 있었다고 얘기를 하죠. 사재기도 같은 겁니다. 불안하니까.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저한테요. 교인들한테 캐시 1,000불을 가지고 있으라고 얘기를 하라고 저한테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왜요, 목사님? 했더니 은행이 곧 망할 것이기 때문에 1,000불 정도는 캐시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라는 겁니다. 자기는 할 거래요, 성도님들한테. 또 제가 설교할 때 베다니 교회 박 목사가 1,000불씩 캐시로 가지고 있으라고 했다고 은행 망한다고 이렇게 퍼뜨리지 마세요. 예. 분명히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 교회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게 몇 군데 건너가면 이상하게 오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이렇듯 우리 모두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을 가지고 모두가 다 살아갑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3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둘째로 이사야 시대에 남왕국 백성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었듯이 우리들도 살아가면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요즘 비즈니스를 닫게 되고 일자리를 잃으셨다라는 성도님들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해드릴 수 있는 것은 없고 그런 가슴 아픈 소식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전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다라고 하시면서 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어려움을 이겨내려고 애쓰고 계신 성도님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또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잘 풀리지 않을 때도 우리 삶 가운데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좌절하고 절망에 빠질 때도 참 많습니다. 셋째로 사람들은 그동안 자기들이 믿었던 것들로부터 실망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이사야 시대의 백성들이 믿었던 왕들로부터 실망을 했듯이 우리는 우리가 그렇게도 믿었던 사람들로부터 실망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이사야 시대의 백성들이 그렇게 믿고 의지했던 애굽이 더 이상 그들에게 큰 도움을 주지 못했듯이 우리들이 믿고 있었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님을 어느 순간 깨닫고 절망할 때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크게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믿었던 물질도 권력도 명예도 한순간에 사라지는 경험들을 할 때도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그런 일들을 당할 때 우리는 실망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들은, 즉 사람이나 돈이나 권력이나 물질 같은 것들은 처음부터 우리가 그렇게 믿고 의지해야 할 만한 것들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원래부터 이런 것들은 우리가 믿을 만한 대상, 믿음의 대상이 아니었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사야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평상시에 믿고 의지하는 세상적인 것들은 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메뚜기와 같을 뿐이며 풀포기와 같아서 심기가 무섭게, 씨를 뿌리기가 무섭게, 뿌리를 내리기가 무섭게 하나님께서 입김을 불기만 하면 곧 말라버리고 강풍에 날리는 지푸라기와도 같은 것들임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할 때마다 우리들을 더 절망시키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하였지만 응답을 받지 못하여 절망했듯이 우리들도 이러한 문제들, 앞날에 대한 두려움, 경제적인 어려움, 상실감과 실망감 등을 놓고서 하나님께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별다른 기도의 응답이 없어서 낙심하고 절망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이 그러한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원망만 한다든지 기도하기를 포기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께로부터 기도 응답이 늦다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기도하기를 포기한다면 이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한 그러한 책망을 우리 또한 듣게 될 것입니다. 어떤 책망이었습니까? 27절에 야곱 백성아, 너희가 어찌하여 불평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아, 어찌하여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나의 어려움을 모르고 계신다. 내 하나님께서는 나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무시하신다 라고 하느냐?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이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명했듯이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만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분이시고 무한한 능력을 가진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31절 말씀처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들은 새 힘을 얻을 것이다. 이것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의